자, 최근에 좀보이드 이슈로 다른 게임 투표를 한번 받아봤었죠? 네 개의 투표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일 등 했던 더롱다크를 할 겁니다. 스토리 모드 말고 생존 모드 할 거고요. 물론 디엘씨 포함된 생존입니다. 뭐 백 일 생존 막 그런 식으로 거창하게 목표 잡고 플레이하진 않을 거고요. 그냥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침입자 해보겠습니다.
뭐요?
이 게임 난이도가 네 개... 어? 뭐야, 왜 다섯 개야? 미저리가 생겼네요. 침입자 아래 위치한 거 보니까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완전 완전 최고 난이도인가 보네요. 미저리 특유의 고통에 서서히 굴복합니다.
어! 생각을 하지 말자.
침입자 할게요 그냥. <laughs> 요거 재주는 효율적인 기계랑 상온 핵융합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해금한 재주 중에 이 두 개가 제일 효율이 좋아요. 하고 어? 쿠거? 경험해봐야지. 넣어야지. 괴혈병. <laughs> 아, 비타민씨까지 챙겨야 돼? 이런 식이면 비타민 A 못 먹으면 야맹증 걸리고, 비타민 D 못 먹으면 구루병 걸리고, 비 원 못 먹으면 각기병 걸리고. 이것도 <laughs> 경험해봐야죠. 자, 다음. 뭐요? 거래도 돼? 와, 힌터랜드. 야. 자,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 이름 짓는 거거든요? 제 이름을 쓰기는 좀 그렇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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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아니야. 아, 몰라. 그냥 가자. 자, 혹한의 추위 속 황장군 시뮬레이션 출발. 어, 여기 시스, 오오오오오. 오, damn. 아니, 저 스폰이 무슨 빙판 한가운데다가. 자, 지금 제가 어디 있는지를 먼저 파악해야 되는데, 제 추리에 의하자면 주변에 탁 트인 지형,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깨지기 쉬운 빙판이 많은 호수. 이건 뭐 쉽죠. 쓸쓸한 들판 이니까 여기서 당장 먹을 수 있는 부들개지만 줍고 옆에 있는 맵의 신비로운 호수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초반에 살아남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곳이라. 여긴가? 아닌가? 저기가 감시대가 있으니까 반대로. 어, 죽다 살아. 누구세요? 어이, 늑사장 왔어. 봤으니까 갈게. 오지 마소.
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
아, 저 데서 나오는 게 지금 머리에 감싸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계속 밖에 있다 보면 전두엽에 동상 걸리거든요. 지금 당장으로서는 실내에 들어가야 한단 말이죠. 근데 이 쓸쓸한 들판 맵은 실내라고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신비로운 호수 빨리 가가지고 거기 오두막 있으니까 거기서 쉬겠습니다. 근데 부득이지 못 참아. 아, 역풍. <laughs> 이것들이 나그네 옷 벗기려고 진짜 찌. <laughs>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그 검정고무신의 교복의 전설, 그 소명구 선생님. 그 바람에 교복 찢어지는 거. 지금 무기가 없으니까 돌멩이라도 들어야 돼요. 인간은 던지기 민족이잖아요. 동물도 막 다가오면 막 돌멩이로 그냥. 돌멩이로 그냥. 자, 왔습니다. 신비로운 호수. 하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 어머, 어, 미안해요. 실례하겠습니다. 지나갈게요. 근데 저 시신만 한번 보고 가면 안 될까요?
안 돼.
네?
그것도 안 돼.
네. 아, 저런 거 하나 놓치고 가면 되게 신경 쓰이는데. 알고 보니 저 시체에서 성냥이 막.
어! 생각을 하지 말자.
자, 도전! 이건 아니고 그냥 포기할게요. 저기 오두막 하나 있죠? 저기로 갈 거예요. 메모 읽어봐야죠. 어... 자, 넘기겠습니다. <laughs> 와, 이게 침입자인가? 물품 하나도 안 나오네. 너만 믿는다, 금고야. 자, 제발 제발 제발. 오 리터 가득한 청바지?
This'll come in handy.
쇠지래. 아, 그래 괜찮다. 집에 나섰으면 진짜 눈물 찔끔 날 뻔했어. 와, 이렇게 입고 겨울을 어떻게 나? 보는 내가 다 춥네. 빨리 모자랑 장갑 찾아야 되는데 동상 때문에. 일단 여기서 볼 건 다 봤어요. 여기서 한 1시간 자서 체온 높이고 이동하겠습니다. 토끼다. 그래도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포물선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이 정도? 어, 아, 너 때문에 놓쳤잖아. 일단 튀어. 아, 제발 여기서 침낭, 성냥 둘 중에 하나는 나와야 돼. 성냥이 안 나오면 저 뒤에 있는 호수가 산장 다 뒤져보거나 아니면 댐으로 가야지. 가서 그 댐 화장실에 있는 변기물 마셔야지. 제발 제발 변기물은 안 돼. <laughs> 필름. 이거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나봐요. 어?
You what?
최종 tier 모자 나왔습니다. 이게 그 캐나다 비니? 그것보다 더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침입자에서 이렇게 먹는다? 완전 축해져. 자, 이 기세 몰아서 성냥도 나오나요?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네, 침낭도 안 나와요. 이러면 물이 제일 급하거든요? 가지고 있는 통조림으로 잠깐 목만 축이는 건 가능한데 이 통조림 두 개를 다 먹는다 해도 수분이 모자라요.
I would drink almost anything about now.
일단 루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순위를 둬야 돼요. 먼저 댐으로 가거나, 댐으로 가면 확정적으로 물을 마실 수 있어요. 변기물. 두 번째는 지금 제가 있는 곳 뒤쪽에 집이 여러 채 있거든요. 그쪽을 빠르게 뒤져서 성냥을 구해본다. 이 두 개의 선택 중에 어떤 걸 우선시하냐 인데, 지금 다행히 모자는 얻어가지고 머리는 동상 위험이 좀 적어졌는데 손은 아직 장갑을 못 구했어요. 그래서 허튼 짓 했다가 동상 걸리면 그때부터 많게 되니까 그냥 근처에 있는 곳부터 들리겠습니다.
Can't feel my feet.
댐은 나중에. 늑대다. 저기 한 마리만 보이는데 절대 한 마리 아니거든요. 최소 두 마리에서 세 마리는 있다고 봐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두 눈 크게 뜨고 봐봐요. 잘 봐봐요. 자, 세포분열 마술. 따란. 쟤네들은 그냥 플라나리아임.
없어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자, 이제 탈수에 저체온증 위험에 체력 쭉쭉 빠질 겁니다. 이래도 성냥이 안 나와. 저기 끝자락에 있는 집까지 다 털어볼게요. 어? 어? 이러면 동상 해결, 당장 식수 해결. 아, 이 틈을 타서 성냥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어!
I could use this.
어, 외투까지 떴다. 이쯤 되면 액세서리 말고 다 하나쯤은 걸쳤죠? <laughs> 이제 제발 성냥만. 철편, 돋보기라도. 성냥 안 나오면 죽을 때까지 따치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단 말이야. 아, 또 수분 빼는 감자칩이야. <laughs> 아, 제발, 아, 제발 성냥 좀 주세요. 아, 침입자 빡센 이유가 이거구나. 와, 성냥 하나 때문에. 스토커 난이도까지만 해도 성냥 풍부해서 이런 걱정 안 해도 됐었거든요? 성냥이 안 나오니까 물을 못 만들고 완제품 도끼가 spawn이 안 되니까 톱을 구하기 전까지는 활도 못 만들겠네. 이러면 하... 까마귀야 정답을 알려줘. 지금이라도 댐을 가야 되나?
<laughs> 예삐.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그래, 침낭 얻어서 다행이다. 도망치는 것 같으니까 이동. 어? <coughs> 이동하겠습니다.
빠밤.
지금 댐에 다 왔는데 문제가 뭐냐면 해가 다 졌거든요? 그러면 실내가 어두워서 안 보이죠? 파밍하면서 조명탄을 하나 얻긴 했는데 이거를 물 찾는데 쓰기엔 너무 아깝고, 그렇다기에는 지금 삼 스택 쌓여가지고 목숨이 위험하고, 그래서 지금 뇌가 아파요. 지금 이 난이도 스폰 상태 보니까 말이 안 되거든요? 방풍 랜턴은 고사하고 조명탄도 지금 하나 먹은 게 기적인 것 같아. 이 실내 어둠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요, 이 정도예요. 여기서 물을 찾아야 돼. 그래서 그냥 눈물을 머금고 사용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화장실이랑 너무 가까우니까 조명탄을 쓰기 싫었는데 이 어두운 곳에서 방향감각 억지로 찾으려다가 원래 가던 방향에서 사 도 오 도만 틀어줘도 전혀 다른 곳에 있어버리니까 일단 제발 제발 변기물은 안 돼. <laughs> 아... 어려운 난이도라 그런가? 변기물도 뭔가 적다? 두 번 퍼담아도 일 리터가 안 되네. What? 뭐야 이 뽀짝한 니트는.
What have we here?
생긴 게 그냥 일 tier인데? 와, 온도 일 도에 방풍 보너스 이 점 칠? 아니, 온도 보너스는 최종 tier는 아닌 것 같은데, 와, 방풍 <coughs> 방풍 보너스는 이거 뭐 좀 큰데요? 왜냐면 이 체크무늬 셔츠가 영 점 삼이에요. 무려 아홉 배야. 후, 그래도 물도 찾았고 침입자 첫날 밤은 어, 안전하게 보내겠다. 지금 해가 이쁘게 떴는데 실내는 너무 어둡다. 그리고 큰일 난 게 이제 또 물 찾아야 돼요. 백분의 삼십일 리터. 이거 지금 갈증의 절반만 채워도 잘 채우는 거거든요? 거의 절반 차긴 했다. 오늘 목표는 성냥, 철편, 돋보기 같은 이제 불 붙이는 도구를 무조건 찾아야 돼요. 만약에 못 구했다? 그러면 물 이 리터를 대신할 통조림이나 캔 음료를 구해야 돼요. 근데 이건 거의 불가능하고 불 붙이는 도구를 구하는 게 더 현실성 있어. 어 근데 큰일 났어요 여러분들. 저 지금 위치도 모르겠고 방향도 모르겠어. <laughs> 진짜 나 이렇게 쭉 어? 뭐야, Y키 누르니까 이러네? 아니 이러면 <laughs> 이러면 기찾기 쉽지. 야, 이거 보인다 보여. 어, 이거 꼼수인데요? 이렇게 쓰는 거는 힌터랜드가 예상했을까? 암튼 이걸로 여기 댐에 있는 금고 한번 따볼게요. 자, 제발 제발 제발. 거위털로 이루어진 뭐요? <laughs> 어, 어디 가요? 가지마.
내가 너무 늦었어. 가버렸구나.
매땅 너 다시 만나면 때려줄 거야.
어? 때려줄 거야. 피해주고.
무빙 보소? 아니, 아니 이것들이 정면 돌파를... 어? <laughs> Life could be dream. <laughs>
Life could be dream.
제발. 삼림 감시원분들은 통조림이나 막 캔콜라 그런 거 안 드시나? 제발 여기서라도 성냥이나 마실 것 좀 주세요. 아, <laughs> 아니 망치 말고 성냥이요 선생님. 그래 좋긴 좋은데. 아, 바느시도 좋은데 <laughs> 성냥만 제발. 어? 바로 따. 더롱다크 사운드는 진짜 죽인다니까.
What have we here?
하지만 성냥은 없고요. 그럼 소다는 임시 방편. 자, 그럼 다시 성냥을 찾기 전까지 마실 걸 찾아 떠나야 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워, 워워워워, take it easy. <laughs> 열라. 야, 이거는 나그네 옷 벗기는 수준이 아닌데요? 아, 그럼 여기서 묵어야 되는데 물이 없어. 해 질 때쯤이면 탈수 온단 말이죠. 와, 바람 부는 거 봐. 하다다다다다다. 일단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서 얘기합시다. 아, 불을 피워야 되는데 불은 <laughs> 성냥만 있으면 되는데. 그럼 여기서 날씨 풀릴 때까지 조금 자고, 지금 안 가본 곳이 토끼산장이랑 여기 맞은편 산림감시대거든요. 그 두 곳을 갔는데 성냥은커녕 마실 것도 하나도 안 나왔다. 그럼 뭐 이호기 준비해야죠. <laughs> Mayday, mayday, somebody help me. <laughs> 이거 그냥 아싸리 여기서 쭉 자고 피로도 풀 충전인 상태에서 계속 뛰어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입시다. 자, 어둡긴 하지만 바람도 없고 아주 잔잔합니다. 눈도 거의 그쳐가는 거니까 옷도 많이 안 젖을 것 같고 빨리 이제 빨리 가야지. 자, 체감온도는 영하 십팔 도. 십팔 도.
메딱이다. 아까 못 잡은 걸 리벤지 한번 해야죠. 아니 소리 왜 저래. 어, 나 맘 약해질라 그래. 이럴 땐 포로리 대입법 하면 됩니다.
날 때릴 거야?
응, 때려줄 거야. 경추 꺾어버려. 어? 맛있겠다. 솔직히 저기 부서진 삼림감시대에서 성냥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예 안 나왔어요. 이제 토끼산장 하나 남았는데 솔직히 가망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최대한 노력할 건데 이 뭐라 하지? 엔딩 스포일러를 이미 당한 것 같은 기분이랄까? 성냥 못 찾아서 탈수사 하는 거는 와, 상상도 못했다. 상상도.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맵을 숙지하고 있는 편이라 이 정도지 침입자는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봅니다. 리스펙. 여기가 제가 아직까지 안 털은 유일한 이 맵의 마지막 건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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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냥 하나만 주세요. 아직 희망은 있어. 저기 중간에 호수 감시대 있거든요? 거기서 성냥이나 못해도 음료수나 통조림만 나오면 돼. 눈 한 번만 딱 감고 나와주세요. 어, 야, 안 된다, 안 된다. 아직 안 된다. 왜 벌써 가려고 그래? 아직 안 돼. 저 호수 감시대만. 아, 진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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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늑대도 나 죽음 예감하고 막 멀리서 대기하고 있는 것 같아. 어, 루팅. 아, 아. 어, 아, 아, 토마토 스프. 바로 까먹어, 바로. 아, 이제 안 가본 데가 벙커밖에 없는데 벙커를 가, 찾아봐야 되나? 예상 지역은 몇 개 기억하는데 거기에 진짜 벙커가 있을 리는 확률이 낮아서 일단 저체온증 위험 때문에 실내에 들어가야 돼요. 근데 또 당장 물을 또 구해야 돼. <laughs> 아, 미치겠다. 아, 이렇게 죽어가기엔 너무 아까운데. 성냥, 그 성냥 한 개비만 있었어도 진짜 와, 진짜 너무 아쉽다. 이렇게 된 거 가는 게 심심한데 제 얘기나 해드릴까요? 남성, 나이 스물일곱, 구십구 년생. 취미, 밥 먹으면서 무한도전 보기, 밥 먹으면서 일 박 이 일 보기. 특기, 일 끝나고 편집하기 힘들다고 징징거리기. 일 미루기. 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에? 뭐야, 속임수 사망. 뭐야, 이거 삼진아웃이에요?
아, debuff를 주고 다시 시작, respawn. 템은 아까 죽음 위치에 떨궈져 있고, 지금 일 호기는 의미 없는 것 같긴 하지만 일단 눌러볼게요. 아, 이렇게 영구적인 거는 조금 무섭지? 그래, 단기로 갈게요. 지금은 그냥 삼진아웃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는 의미로 할게요. 그럼 일단은 근접 위험한 respawn을 해봐야지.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봐보자고요.
두 번씩이나 이 거지 같은 섬에 버려주다니.
템은 전부 없고 체력 페널티 받고. 근데 다시 respawn한다 해도 신비로운 호수에 respawn되면 다시 성냥 찾기가. 그래서 제가 아까 일 호기는 respawn이 의미 없다고 얘기한 거거든요. 아, 대충 파악했으니 빠르게 이 호기로 가보겠습니다. 일 호기야, 너는 다음 생에서는 성냥이 미어 터지는 곳에서 태어나거라. 고생 많았다. 자, 그럼 이 호기 가볼까요? 아!